찍고 있어?
응.
나 물을 얼려서 가져왔잖니.
그건 진짜 부지런해야 되는 거야.
물 얼리는 거?
응.
야, 그냥 밤에 이렇게 쓱 넣어놓으면 되는데 뭘. <laughs>
밤에 기억해야 되잖아.
나 어제 그래서 진짜 늦게 잤어.
몇 시에 잤어?
나 어제 2시에 잤어, 거의.
<gasps>
그래서 늦게 들어와서 고성 갈 짐까지 챙기느라.
와. 지금은 몇 시죠?
지금 8시요. 오늘 6시에 일어났어. 계란이랑 바나나 먹자. 아침 먹기. <laughs> 역에서.
그러니까.
티셔츠 어때요? 근데 엄청 편하지 않아?
완전 편해.
출근할 때 애용해. 왜?
어? 언제 이렇게 영업력이 늘었대?
그니까 내가 참
안 사고 배길 수가 없었어?
진짜? 아니 근데 진짜 좋으니까 등산할 때 딱이거든. 신발 갈아 신었지? <laughs> 너 신발 저렇게 버리면 안 돼. 시작! 가볼까요?
네. 파이팅!
화이팅!
가보자고.
두둥.
시작 사진 찍어.
우리 같이?
파이팅! 서연이 그렇게 등산을 좋아해.
서연이?
응, 서원이야.
뻥치지 마. 너 지금 등산화도 없는데. 물론 나도 없지만. 잘 오고 있나요?
예. 나의 비밀 정원.
그 부분밖에 모르겠다. Oh my. 서연 파이팅해.
파이팅!
아니, 아까 그 벌레. 아니, 이렇게 뛴다고.
야, 너 힘들면 벌레도 안 보여.
아, 내가 힘들다는데.
이 노래 갑자기 왜 트는 건데?
디지털 세상 없어. 이대로 멈출 수 없기 때문에.
그래, 가야지, 가야지.
뚫고 나가자. 아, 응원단이다. Let's go!
화이팅, 화이팅!
친구들, let's go! Let's go!
이야, 신났네?
제가 왜 또 있지?
다시 계단. 일로 가면 매봉이래. 돌문바위. 오, 야, 여기 진짜 예뻐. 야, 여기 경치 대박이야. 보여? 얘들아, 보여? 저기 보여? 너무, 너무 멋있다. 정상이 더 좋겠지?
커버 가지 알아?
어, 이렇게 앉아있는 거.
알지?
한 8명 앉아있는 그거 아니야?
어, 그렇지.
진짜 웃겨.
<laughs> 뭐 이거라도 해볼까?
뭐? 뭐?
손이라도 올려봐. 예.
이거 따봉 한 번씩 하자.
예.
정상에 올라가선 이거 해야 돼? Almost there?
응.
어, 해야지. 고고 다시 가자.
가자. 가자.
아, 진짜 혁오 같다.
여기 완전 좋다. 진짜 시원해. 어, 내가 왔던 산 중에 제일 좋은 것 같아.
헉!
뭘.
감동이다.
안 올라왔으면 어쩔 뻔했어.
그러니까.
우리 부지런히 가야 되거든요? 우리 내려가면 11시 넘을 것 같아.
예. Oh my god.
예.
예! 도착했습니다.
느낌? 일단 여름에 와서 그런지 좀 예쁜 것 같아, 산이. 그리고 난이도는 쉬움?
근데 되게 길이 잘 돼 있어.
어, 길이 엄청 잘 닦여 있어. 어떻게 여기 있는 거야?
우리 얘 앞에서 찍자, 얘랑.
그럴까? 얘 저 입에 뭐 풀 같은 거 물고 있다, 야.
나만 먹자.
풀 먹나 봐.
귀여워.
여기서 쉴까? 아니, 쉬지 말자고 했어.
쉬고 싶어? 안 쉬어도 돼. 대신 그러면 한 캠핑장에 12시에 도착할 듯.
아니, 쉬지 말자.
<laughs> 어. 얘는 왜 오지? 어, 줄 거 없는데.
귀여워.
배고픈가? 막 말 걸어. 너 왜 점점 가까이 가는데? <laughs> 애교 부린다. 진짜 여름이다.
진짜 여름.
여러분 괜찮으세요?
우리 고기 먹으러 간다요.
고기 먹자. 야, 우리 내려왔어. 축하해, 여러분.
네.
<laughs> 장을 봤어요. 너무 무거워요. 우리 한 5, 6만 원 나온 것 같은데? 완전 괜찮지? 후식까지.
어.
우리 화채도 해 먹을 거잖아.
그니까.
맥주도 있어. <gasps> 우와, 좋은디? 오. 아, 여기서 불 하는 건가? 샴푸 안 들고 와서 그냥 비누로 세수도 하고 머리도 감고 온몸을 비누로 씻은 사람.
여기 그 세척장? 거기에 있어.
오케이. 이제 씻고 밥 돌리러 갑니다. 어때요? 고기 맛있게 되고 있어요?
네, 저 믿으세요.
어!
꿀냄새 대박. 맛있겠다. 감사합니다.
근데 이제 이거 같은데?
휴지 있는 사람.
너.
잘 먹겠습니다.
고맙습니다.
먹을 준비 됐어?
응. 시원하죠, 여러분?
나 너무 시원해.
네. 좀 할 것 같죠? 약간 바깥 아닌 바깥? 나도 좀 씻어.
나 고기 맛있어?
진짜 맛있어.
맛있어?
진짜 맛있지? 약간 숯불이 다른 것 같아.
야, 불맛 대박.
기름기 대박이지.
응. 목살이 이렇게 맛있을 수 있나?
응. 고생했어, 얘들아.
야, 이거지.
성공했다. 우리 성공했다.
우리 거기 갔을 때 생각나지 않아? 찜질방 갔을 때 생각.
맞아.
찜질방에서 고기 구워 먹었으니까.
그러니까 현경도 여기 갔다가 고성 갔어야 되는데.
그러니까. 경경 오늘 출근하잖아.
고기 굽는 민선.
Hi.
<laughs>
근데 땀 뻘뻘.
그러니까. 아, 더워요.
안 가기로 했어?
응.
왜 자네 근황을 몰랐지? 너도 내 근황 모르잖아.
내가 왜 몰라?
너 모르잖아.
그러니 뭔데?
근황이 뭐냐고?
응.
저 일집밖에 안 해.
알지, 그건. 잠깐만. 맨발이 뭔가 더.
맨발이어야 돼? 알았어.
맨발이야.
내가 조승우라니까?
아씨, 깜짝이야.
나만 너무 가까이 나오는 거 아니야?
아, 너 주인공이야.
아무리 그래도. 아, 야, 김서연 안 보여.
뭐지? 아, 됐어. 왜? 나.
김정아, 너 이 표정 해야 돼, 알겠지?
뭐. 됐나?
생일 축하해.
10개 다 쓰러져 가니?
아, 녹아가지고.
아니, 이거 뭐 어디서 난 거야?
아, 나 오션을 산다고 해가지고.
재밌게 놀았니?
아, 웃겨. 저 지금.
뒤에 있어 좀비가 한 명 있어.
아니야. 야, 아름다워. 아름답다고.
바다잖아. Hi. 야, 여기 완전 그림이야, 너 지금. 진짜 너무 예뻐. 너무 빡세고요.
무서워 오기? 쉽지 않은데요.
너무 힘들고요. 근데 너무 바다 보니까 너무 좋다.
그지?
아, 진짜 뛰어들고 싶어, 지금. 아, 좋다.
계속 그냥 누워서 바다 보고 있었어.
어, 나 진짜 멍 때릴 수 있을 것 같아. 뭘까? 뭐야? 미역이야?
입니다. 뷰. 짱! D자리라서 1층 침대예요. <laughs> 얘 왜 이렇게 신났어? <laughs> 무사 가요, 무사.
술 마시러 가잖아? 무사, 너 처음 가봐, 진짜.
얼른 가자.
가자, 가자.
신기하게 혼자 우뚝 서있다. 저희도 올라갈 수 있는 산인가?
라벤더가 6월까지밖에 안 하고 6월, 2월 다 돼버린대.
어? 봄에 가야 되는 마을이구나. 지금 몇 시지?
지금 8시 20분.
너무 예쁘잖아.
우와.
귀엽고 예쁘지?
우와.
아, 우리 한번 딥톡을 해보자고.
좋아요, 좋아요. 너무 좋아요. 자.
매실 원주?
뭐라고? 미나리 맛있게.
짠!
그래서 마셨는데 <gasps> 너무 맛있는 거야.
향긋하지 않아?
너무, 맞아. 너무 깨끗해.
그치? 맞아. 향긋하고 깔끔하고.
어.
벌이 완전 많고요.
저는 보이지 않아요.
렌즈 안 꼈어?
렌즈 웃겨요.
헉! 근데 달이 왜 이렇게 밝아?
그치? 오늘 달 진짜 밝지?
달이 보름달인가? 보름 조금 넘었겠다.
어.
그치? 오, 날씨가 너무 좋아. 응.
그런 거라고 생각을 하면 이렇게 하면 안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 때문에.
뭐 원래 있었나? 이렇게 막 조형물 있는 거 처음 보는데? 형광 캐리비안의 해적 봤어?
아니?
봤어? 캐리비안의 해적에 약간 문어 괴물 같은 거 나오거든? 약간 그거 생각나. 지금 여름이 맞나요?
여긴 여름 아닌 것 같아요.
어, 지금 한 20도 같지 않아?
하나도 덥지 않고
너무 좋다, 형경.
21도야. <laughs> 정확해.
내가 딱 맞췄네. 어.
정확하다. 초록이 많이 보이는 곳.
어.
내가 요새 진짜 초록을 보면 마음이 너무 안정돼.
진짜?
그렇게 안정이 될 수가 없어. 내가
그럼 너는 산에서 살아도 되겠다.
산이 좋진 않아. 나 등산 이런 거 진짜 싫어해. 세상에 제일 싫어하는 게 등산.
아니야. 그래? 아니야, 너도 한번 청계산 가봐.
야, 나 등산 진짜 싫어한다니까? 그냥 초록색을 좋아해, 그냥. 그냥 초록색이 많이 보이는 곳이면 돼, 그냥.
그래? 그러면 그냥 숲속에 사는 거 좋겠다.
어떤 곳이든. 그냥 어디든.
나는 바다가 필요한 것 같아. 나는 바다에서 살아야 될 것 같아.
<gasps> 포항 와. <laughs> 포항 와서 같이 살자.
내가 오늘 산에도 갔다 오고 바다도 갔다 왔잖아.
포항 오자. 어.
산도 너무 좋았는데 바다는 그냥 감탄이 나와.
바다가 좀 더 좋아? 아!
포항, 고양이 봤던 곳 있잖아.
맞아.
거기 같아.
딱 그런 거 같아.
나 또 갈래.
여름에 가자. 내 별장이야, 거기 내 별장.
좋아. 형아 진짜 멋있다.
야. <laughs> 들어가는 느낌은 나?
느낌은 나는데 아주 미세하게. 나 다이소를 한번 해보고 올게, 이거.
그래.
바다 너무 예뻐. 반짝반짝거려.
머리 짜는 영상.
나도 머리 짜기.
너무 젖었어. 마지막으로 한 번만 들어갔다 나올까?
오케이.
아웅 뜨거워. 오, 양상.
UV 양상.
너무 좋아요. 우와.
이번 영상에 나 분량 되게 많겠다.
맞아. 오랜만에 나오는 거잖아요. 보들보들하지. 야호. 경경이의 셀카타임.
근데 막 잘 나오진 않네요.
<laughs>
오늘 좀 얼굴이 좀.
여기 너무 예쁘다.
그니까.
와, 밭멍하기 좋은 곳이다.
그니까 반멍.
밭멍. 바람이 이게 무슨 일? 쟤는 정말 사진에 진심이야. 여기 한 번만 봐주세요.
약간 지브리에 나올 것 같은 느낌이야.
어, 완전. 아직 안 보이는데? 저기로 좀 가야 되나 봐.
안으로 들어가면 보이지.
어. 보인다, 보인다.
좋네.
어떡해. 고성에는 바다도 있고
방수 호수도 있고.
이런 것도 만들어놨잖아? 이 풀 때문에 잘 안 보였거든? 근데 갑자기 발견했어. 갑자기 눈 마주쳤어. <gasps> 너무 귀엽다.
너무 귀엽다.
진짜 한 10마리 되는 것 같지 않아?
10마리 넘는 것 같은데?
그러네. 진짜 조그만한 애들도 많다. 쟤네 어디 가는 거야?
어디가 너네?
저렇게 쉬는구나, 아이들이. 그래, 쉬어야지 좀. 쟤네는 안 타나? 안 타겠지?
안 팔 것 같아.
응, 부럽다. 이게 또 바다랑은 다른 반짝임이네.
그니까.
베를린 진짜 멀다. 와, 런던이 짤 멀어. 얘는 진짜 진심이야, 사진에.
그니까. 여기 새들 많아서
얘는 뭐지? 얘는 초코인가? 팥인가?
초콜릿 같아.
어떻게 옥수수 빙수를 만들 생각을 했지?
그니까.
막 나중에는 고구마 빙수 막 이런 거 나오는 거 아니야?
뭔가 찾으면 있을 것 같아.
고구마 빙수?
파는, 그거 분명히 파는 데 있다. 약간 고구마 유명한데 특산품으로.
호박 빙수 이런 거.
단호박 빙수.
어?
되지 않을까?
맛있겠는데? 어. 여기 너무 이상한 데 있는데? 기다리면 되겠지? <laughs> 귀엽다.